2003년 대구 지하철 참사 사건 때 죽음을 피할 수 없었던 사람들은 가족에게, 친구에게 딱 한마디를 남깁니다. 아버지, 어머니, 불효자식 용서해주세요. 자기야 미안해, 사랑해. 엄마, 어떡해, 고마워, 사랑해. 그리고 2014년 세월호 참사 사건 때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고등학생들은 한 줄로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. 연극부에 있었던 학생은 내가 잘못한 거 있으면 용서해줘. 고마워. 엄마, 사랑해. 9.11 테러 사건 때 무역센터 안에 있었던 직원은 가족에게 말합니다. 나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사랑해. 그 어떠한 메시지에 자기 자신의 성적표나 통장 잔액을 얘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었을까요? 다 미안함, 고마움, 사랑해. 죽기 전에 한 문장은 그걸로 끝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이 강연을 마치고서요, 여러분들이 혼자 조용한 공간에라도 가서요, 끝나고 퇴근하는 길에라도요, 생각해 보는 거예요. 내가 언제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미안해, 사랑해, 고마워, 용서해, 아니면 내가 용서할게, 용서해줘, 이런 말을 내가 언제 마지막으로 했었지? 아, 근데 그런 말을 또 어떻게 그렇게 자주 해? 이 생각을 어떻게 자주 해 하지 마시고요. 바로 지금 그냥 전화해서 목소리로 남기고요. 카카오톡이나 문자, 기록으로 남기길 바래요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내가 나 자신에게도 해야 돼요. 저는 저한테도 그렇게 말해요. 아, 은빈아, 너 정말 오늘도 많이 힘들었을 텐데 내가 너 자꾸 피로하게 해서 미안해. 너가 얼마나 더 빨리 말 잘하고 싶은지 성장하고 싶은지 알겠어. 노력한 거 정말 고마워. 그리고 지금은 사람이 사람을 사람으로 대한다는 그 깨달음을 얻은 너 너무 멋있다. 내가 너 더 사랑해볼게. 은빈아, 용서해줘. 그리고 너 오늘은 진짜 좀 엄마 아빠 그만 좀 부려먹어. 네가 그러면 안 돼. 근데 그래도 용서해줄게. 은빈아, 너 사실 아직 환자야, 환자야. 이러면서까지 저는 매일 제 자기 자신에게도 말을 그렇게 하는데요. 여러분도 오늘 이 강연을 마치고 여러분이 소소한 한마디, 아주 소소한 한마디, 그리고 따뜻한 마음가짐을 가지는 것만으로도 전 충분히 너무 뿌듯할 것 같고요. 인생에서 최고의 유산이라는 거는 아주 그냥 거창한 돈이 아니라 뭐겠어요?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아, 그 사람 나한테 정말 따뜻하고 다정한 사람이었어. 이 기억 한 줄이면 됩니다.